치약 대신 소금으로 이를 닦자. 서범석의 米壽의 생. 치주질환을 일으키는 원흉이 바로 치약이라고 말하면 이 말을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치약은 옥시 가습기 살균제 원료인 합성 계면 활성제, 미생물 살충제인 파라벤 같은 유해화학 물질과 시리카라는 돌가루로 만드는데 이들 독성 물질들이 입안에 있는 유해한 세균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치약에 사용된 이러한 화학물질들은 폐로 직접 들어가지 않고 입안 점막을 통하여 몸에 흡수되어 혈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독성이 즉각적으로 나타나지는 않지만 우리 몸의 세포를 조금씩 서서히 죽이는 심각한 독성 물질입니다. 치약의 주원료인 화학물질들의 독성, 티비조선 치약의 진실이라는 프로에서 치약을 동그랗게 짜놓고 그 안에 바퀴벌레 다섯 마리를 넣었더니 십오 분 후에 네 마리가 죽었고 한 마리는 죽기 직전 상태가 되었습니다. 살충제에도 잘 죽지 않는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바퀴벌레를 죽일 정도로 독성이 매우 강한 살충제가 바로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치약입니다. 합성계면 활성제인 소듐라우릴, 설페이드 등이 샴푸와 세제뿐 아니라 치약의 주 원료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일본 시카시 다사카의 박사가 합성 계면 활성제가 들어간 샴푸를 쥐의 등에 발라서 실험했더니 십 일이 지나자 쥐들의 등에서 출혈이 일어나고 피부가 벗겨졌습니다. 이와 같이 계면 활성제는 각종 유해물질들이 쉽게 몸속에 침투할 수 있도록 피부와 세포막을 녹여 없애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입과 피부를 통하여 몸속에 들어온 계면 활성제와 불소를 비롯한 화학물질들이 혈액과 림프액에 녹아들어가 오랜 기간 동안 몸속에서 축적되면 입안과 위장의 점막을 비롯한 각 조직의 세포막을 파괴하고 침투하여 효소의 분비를 저하시키고 세포 내 단백질을 변성시키고 호르몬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백혈구의 감소를 초래하여 면역체계까지 약화시킵니다. 보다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치약에 들어있는 독성 물질들은 침을 만드는 타액선의 기능을 약화시켜 침 분비 능력을 떨어뜨린다는 사실입니다.
결과적으로 면역력이 떨어져 충치균이 왕성하게 번식하여 구취, 충치, 치석, 구내염을 일으키고 특히 췌장암을 비롯한 각종 암과 감기, 수두, 대상포진, 인후염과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 아토피, 성조숙증, 자폐증 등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치약만 버려도 모든 질병의 칠십 퍼센트는 예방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치약에 첨가한 돌가루가 치아를 마모시킵니다. 치아의 표면은 매우 단단한 에나멜질로 무장하고 있지만 돌가루가 들어간 치약으로 매일 이, 삼 회씩 수십 년간 치아를 갈아댄다면 제 아무리 단단한 에나멜질도 서서히 마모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약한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따라서 에나멜질이 벗겨진 치아는 충치균이 분비하는 산성물질에 매우 취약하게 되어 충치를 일으키고 색소가 치아에 쉽게 착색돼 치아가 누렇게 변하게 됩니다. 치약을 버리고 소금물로 양치하자. 치약에 첨가한 살균제들은 나쁜 세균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입안의 면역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유익한 균까지 무차별적으로 죽이므로 입안의 면역 기능이 서서히 약해져 온갖 세균의 온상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나 소금은 일반 세균들을 거의 모두 죽일 정도로 살균 효과가 강하지만 세균들을 잡아먹는 유익한 균들은 염분 속에서도 잘 살고 있습니다. 배추를 소금물에 절이면 일반 세균은 구십구 퍼센트 죽지만 우리 몸에 유익한 유산균은 왕성하게 증식하기 때문에 김장김치는 오래 저장하여도 부패하지 않고 유산균이 풍부한 건강식품이 됩니다. 소금의 염분은 우리의 잇몸을 단단하게 해주고 단단해진 잇몸은 치아를 꽉 잡아주기 때문에 잇몸과 치아 사이에 틈이 생기지 않아 충치균들이 잇몸 속으로 쉽게 침투하지 못합니다. 소금물을 사용하여 치아를 관리한다면 유해 화학물질로 인하여 손상된 침샘의 기능이 회복되어 많은 면역세포를 가진 침이 왕성하게 분비되기 때문에 면역력이 획기적으로 강해지기 때문에 감기, 수두, 대상포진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은 물론 췌장암과 같은 각종 암도 걸리지 않습니다. 소금물 양치 방법. 일. 티스푼 한 개 정도의 소금과 약간의 물을 입에 넣고 소금의 염분이 입안에 유해한 세균을 죽일 수 있도록 약 오 분 내지 십 분 정도 기다린다. 그 소금물을 반쯤 뱉고 칫솔을 이용하여 잇몸과 치아 사이 그리고 치아와 치아 사이에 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한다.
목을 뒤로 젖혀서 인후까지 가글하면 감기는 물론 인후염, 편도선염, 기관지염, 폐렴까지 예방할 수 있다. 소금을 너무 오래 물고 있으면 입안 점막이 벗겨질 수 있으므로 십오 분 이상을 초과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 칫솔에서 세균이 번식할 수 있으므로 양치 후에는 소금을 넣은 병에 꽂아 놓는다. 죽염 소금은 습기가 있으면 굳어버리므로 일반 천일염을 사용해야 한다. 양치할 때는 칫솔에 묻어있는 소금을 씻어내고 사용하여야 치아의 마모를 방지할 수 있다. 삼. 소금물로 양치를 하면 처음에는 치약을 사용할 때와 같은 청량감을 느끼지 못하여 양치질을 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러나 그것은 치약에 들어있는 인공 향료 때문에 느끼는 일시적인 기분상의 문제다. 치약에는 인공 향료 등이 들어있어 청량감을 주지만 치아 건강과는 아무 관련이 없다. 사. 죽염과 송염으로 만들었다는 치약이 판매되고 있으나 이러한 제품들도 기본적으로 독성이 매우 강한 유해화학물질인 합성 계면 활성제, 방부제, 인공색소, 인공향료로 만든 후 약간의 죽염과 솔잎가루를 첨가했을 뿐이므로 가격만 비쌀 뿐 해롭기는 마찬가지다. 오. 합성 계면 활성제의 심한 독성의 문제가 되자 베이킹소다를 사용 치약이 비싸게 팔리고 있으나 그러한 제품들도 비록 합성 계면 활성제 대신 베이킹소다를 사용했지만 돌가루, 발암물질인 방부제와 타르색소, 인공향료, 불소, 사카린 등 많은 유해 화학물질들이 들어있으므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역시 해롭기는 마찬가지다. 저는 소금물로 양치질을 하지 않고 치약 대신 소금물로 이를 닦은 지 이 년이 넘었는데 입안이 더 개운하여 입냄새도 없고 잇몸 질환이 전혀 생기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소금과 베이킹소다를 삼 대 일 비율로 섞고 그 물속에 칫솔을 담가 두었다가 이를 닦습니다. 다시 말하면 물 한 컵에 소금 세 스푼, 베이킹소다 한 스푼 넣습니다. 이 소금물을 만들 때 따로 작은 병 그릇에 보관했다. 이 소금물을 콧속에 흘려넣어 콧속 청소를 하면 콧속병을 예방해 줍니다. 이 소금물로 가글까지 하면 더욱 좋을 것입니다. 베이킹소다를 쓴 것은 축농증으로 수술을 받게 될 지경까지 왔을 때 의사가 권해서 사용했는데 이십 년이 넘도록 축농증의 재발을 막아준 것을 알고 소금물로 이를 닦을 때 사용해 본 것입니다. 역시 이에도 효과가 있다는 것을 체험으로 안 것입니다. 육 개월 이상만 따라하면 모든 잇몸병은 물론 감기도 안 걸리고 코병까지 치료가 됩니다. 베이킹소다는 우루스 쇼핑센터에 가서 sodium 비카로네트를 찾아 구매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꼭 실천해 보세요. 감사합니다.